안녕하세요. 대박마마 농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대박마마 농장 전승입니다. 대박마마 농장의 상호를 짓게 된 계기는 이천십오 년도 저희들이 아로니아를 한 삼천 평을 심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 손녀딸 은율이가 상호를 뭘로 지으면 되냐 했더니 크게 대박나라고 해서 대박마마 농장으로 짓게 되었습니다. 저희 대박마마 농장에서는 아로니아 생과를 생산하여 그냥 시판을 했었습니다. 생과로. 그러다가 기술센터에서 지원 사업으로 지원받아 생산, 분말로 생산을 했습니다. 저희 공장에서 생산되는 제품은 요 생과와 그 다음에 백이십 그램, 그 다음에 이백 그램, 오백 그램 분말이 생산되고 현재 청주 농협 하나로마트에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생과에서는 안토니아 성분 때문에 약간 떱떱한 맛이 있지만은 분말은 그런 맛이 없이 전혀 달짝한 맛이 있습니다. 냉풍 건조기는 사십 도 저온에서 건조를 하기 때문에 성능도 파-, 파괴가 안 되고 색상도 아주 분홍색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저희 대박마마의 아로니아 분말 만드는 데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에, 저희 제품은 유기농 제품으로서 우리 가족이 먹는다는 자부심으로 소비자에게도 전달할 수 있게끔 자부심을 갖고 권장해 드립니다. 이 제품을 섭취를 하는 방법은 요거트나 바나나를 섞어서 먹-, 먹으면 되고, 그 다음에 샐러드 같은 데도 뿌려서 잡수시면 아주 좋습니다. 김치 담을 때 김치에 넣어서 김장을 하게 되면은 김치가 덜 물르고 아삭아삭한 맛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담아보세요. 저희 대박마마 농장에 오시면은 항시 생과나 분말을 구매할 수 있으며 농협 하나로마트에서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많이 이용해 주세요. 고맙습니다.